새 페인트가 활성화되었습니다. 새 페인트가 활성화되었습니다.
문을 열거라! 대장님이 돌아오셨다!
아이, 그게 무슨 소리야? 며칠 전에 카슈미르 국경 지역으로 떠나신 대장님이 돌아오시다니. 카슈미르 성까지 들렀다 오신다고 하셨는데 벌써 돌아오실 리가 없잖아.
야, 이놈아! 네 눈으로 보고도 모르냐? 지금 내 옆에 서 계시잖아!
아, 그런가? 이거 멀리서 봐서 그런가 대장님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그럴 리가. 나의 로미오가 카슈미르 성으로 가지 않고 이리로 오셨다고? 선물로 베르샤드 산 진주 목걸이 사오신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일찍 돌아오실 리가 없는데.
아, 줄리엣님! 어서 나와보십시오. 분명 대장님이십니다. 절 구해주시기 위해 동지들과 함께 추모의 탑마을로 오셨다고요.
이런. 그럼 나의 장난꾸러기 로미오가 내게 거짓말을 했단 거야? 잠시 문을 열거라. 내 직접 확인하겠다. 오, 달링. 지금 제가 나가요?
뭐야, 이건 계획에 없었는데.
네! 이럴 수가, my 로미오. 며칠 안 본 사이에 왜 이리 수척해지신 거예요? 네?
그게...
나의 품을 떠난 지 며칠이나 되었다고 글쎄 제 사랑이 고팠던 건가요?
가까이 오지 마시오!
아우, 이런 부끄럼지! 자자, 이리 오세요. 제가 뜨겁게 안아드릴게요.
오지 말라니까! 더 이상 다가오면 베겠다!
어머, 로미오, 이건 또 무슨 이벤트인가요? 정말, 당신의 그칠 줄 모르는 사랑은 항상 새로운 모습으로 절 흥분시키는군요. 자자, 이리 와요. 저의 뜨거운 입맞춤으로 당신의 갈증을 촉촉히 적셔줄 테니. 아,
으아! 더 이상은 못 참아!
로미오, 제게 왜 이러시는 거예요? 부하들이 보고 있는 앞에서 이렇게 절 때리시면 더 흥분되잖아요. 아! 나 이제 더 이상 못 참겠어요, 달링. 날 재워줘!
으아! 떨어져!
저, 내 사랑, 입술을 내밀어요.
이런, 슈발마 씨가 위험해요. 어서 구해야 해요.
아, 짜릿짜릿해.
왜 그래, 소마 오빠. 딱 재밌는 장면이었는데 나름 서비스도 되고.
왜 놈들이냐?
넌 뭐냐? 나의 로미오에게서 당장 떨어져!
그럴 수 없어. 더 이상은 용납 못해.
못 들었느냐? 어서 저놈들로부터 나의 로미오를 지켜라!
예, 알겠습니다, 줄리엔님.
동지들이야, 어서 나와 대장님을 구하라!
새 TNT가 활성화되었습니다.
대장님, 어찌하여 저희들을 공격하신 겁니까?
이 친구들 아직 상황 파악이 안 되나 보네. 몇 번을 설명해야 알아들을 거야?
하, 나의 로미오, 도대체 제게 왜 이러시는 건가요? 어찌하여 저의 사랑을 배신하고 당신의 사랑스러운 부하들을 내치셨나요?
아, 글쎄, 우리 발만 씨는 당신들 두목이 아니라니까? 도대체 얼마나 닮았길래 이렇게까지 헷갈려하는 거야?
당신, 설마 이 꼬마 계집 때문인가요? 그래서 저를 이렇게 몰아붙이셨던 거군요. 달링, 제가 언제 당신의 취향을 존중하지 않았던 적이 있던가요?
왜 이러는 거요?
당신이 원하신다면 이 사랑도 인정할게요. 그리고 당신의 그 혼란, 제 사랑으로 잠재워드릴게요. 나의
저리 떨어져!
달링! 로미오!
고참 발만 씨도 좋다고 달려드는 사람한테 너무 심하잖아.
맞아. 불쌍해.
이실리아 씨!
그나저나 언제까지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야 하는 거야? 저 녀석들 두목이란 사람 정말 있긴 한 거야?
그러고 보면 발만 씨가 교묘하게 1인 2역 하고 있는 거 아니야? 지금이라도 자수해서 광명 찾는 게 어때?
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 아니, 사람을 뭘로 보고,
<laughs> 뭐야, 그냥 던져본 말인데 이렇게 과잉 반응하면 더 진짜 같잖아.
아, 이렇게까지 그 악당놈 얼굴이 보고 싶은 건 처음이다. 제발 어서 나타나 이 상황을 해결해줘.
며칠 전 카슈미르 영지 쪽으로 갔다면 반나절 정도는 더 기다려야 할 것 같군요. 산채 길목에 척후병을 보내둔 상태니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죠.
좋아. 그럼 난 마을로 돌아가서 대장님께 여기 상황을 보고하고 올게.